아유, 이쁘다. 별표정을 다 갖다 놨네 그냥.
너무 행복해하세요, 선생님.
네. 야, 할머니 요 커피 먹는다. 이렇게. 뭐야 이게? 아우, 약 올라서 안 돼. 내가 노름, 노름하는 끼가 있어가지고. 또 오등이야? 왜 이렇게 오등을 많이 해놨어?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예쁘게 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너무 예뻐요. 그래도 나름대로 푸른색으로 골라봤어요. 그쪽이 다 금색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을 하니까.
할머니 오늘 어디 가시는지 아세요?
알고 나왔지.
오늘 생카 가는 날이에요, 생카.
생겼다, 생겼다.
아니 그건 또 어디서 받으셨어요?
맞아. 이렇게 주는 데가 있다.
어.
맞아.
선생님, 선생님, 이게 준비물이에요, 생카 준비물.
방석도 주고. 뭐?
지금 젊은 애들이
이게, 이게 없으면 못 들어가나?
아니 요즘 젊은 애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아이돌 가방에다 메고 다녀요.
오. 이것도 그럼 나 선물해 주는 거야?
예.
이렇게 긴장하게 돼.
긴장 안 하셔도 돼요, 선생님.
나하고 동지들을 이렇게 어떤 장소를 만나러 보러 간 적은 없어.
어, 처음이세요?
그냥 길에서는 보면 어, 영웅이 좋아하시잖아요.
음.
우리도 영웅시대예요. 막 이래. 근데 난 영웅시대 원은 아니지만 뭐 그거 아니고 기구가 무슨 의미가 있어. 우리가 팬이면은 다 팬이지. 그냥 그런 이들이 있는 데를 어떻게 해주나 보고 싶은 거를 좀 풀고 오면 또 좋겠어. <laughs>
와, 이런 거는 뭐예요? 향수?
그냥 뭐 집에서 뭐 버리고 나왔을 때는 칙, 칙 한번 그거만 해주지 그냥. 요런 건 이제 그 손적이지 뭐.
어, 선풍기.
<laughs> 쓰러지기 쉬우니까.
와, 케이스 되게 예뻐요.
아. 아니 무슨 되게 이뻐. 이거 제가 사준 거야. 나 입어서 가져다니는 거 아니야?
오, 진짜?
줘서 그냥 가져다녀. <laughs> 말을 저렇게 얄밉게 해 내가. 여기에 이렇게 주렁주렁하는 끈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내가 사지 말라 그랬어. 또 사줄까 봐. 이거 끈 끊어졌다고 사줄까 봐. 이거 없어도 좋아.
음, 음, 그러니까요.
그지? 저분저분한 게 그냥 쓰면 돼.
그럼 보통 차에서는 뭐 하세요?
노래는 여기다가 저기 이제 가사 해주면은 맞춰서 또 불러보고.
아, 차에서 노래도 부르세요?
차에서 부르지 어디서 불러. 저런데 내가 길바닥에 나가서 버스킹을 해? <laughs> 미친년 할머니라고 그러지. 이 반주하는 걸로 제대로 할 때도 있고.
오, 어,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뭐 지금 안 돼 이거요.
아, 지금은 안 되고.
어, 아니 저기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돈 내고 하는 걸 했는데 이건데 이걸 노래가 나오는 건데 이거 봐, 돈을 내고 해야 되는 건데 안 해줘서 통신사를 선택해줘서 다시 다 해야 돼. 아이 몰라 이거.
나중에.
<laughs> 아이 그거는 못해 내가.
아, 못 하시는구나, 지금.
저기 해주면 이제 그걸 눌러서 내가 노래를 찾아서 하지.
오.
음, 이렇게 이제 해주면 애창곡 이거 한 거지.
네.
송민준. 이거 이용권 구매를 했는데 너는 이걸 안 해주고 그냥 하면 어떡하냐?
구매가 안 돼 있어.
여보세요? 구매를 해줘야지 안 돼요. 그것만 나오면 안 돼요.
얼, 얼마예요, 얼마?
어. 오천 원인가? 얼마니? 만 원이냐?
일 년, 일 년으로 그냥 해놓.
뭐래?
일 년치.
일 년, 일 년으로 해놓을게요, 선생님, 일 년으로.
그것도 못하겠어요.
네, 됐습니다, 이제.
뭡니까?
다 됐습니다.
네. 현철이 노래야 이거는. <laughs> 이것도 괜찮아. 그냥 놔둬.
아, 괜찮아요?
이거 너무 웃겨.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 소리쳐 불러도
원래 이렇게 노래 많이 부르세요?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거야. <laughs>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나.
네, 선생님 노래 계속 뭐 한 시간 넘게 부르니까.
<laughs> 많이 들었는데 요거 근자에 배웠다. 이거 봐라. 이건 이거 백 점 하나.
우와, 백 점!
Oh my god 텐션.
대박.
<laughs> 이거 이, 이 재미에. 그래도 애창곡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재미가 쏠쏠하지. 저 사람이 듣기가 <laughs> 지겹겠지만 나는 매 곡을 이렇게 부르고 간다우. <laughs>
괜찮으세요? 어떠세요?
네, 이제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요. 처음에 싫었다 이거지. <laughs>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되어 웁니다.
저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다 왔어? 잘 됐네. 아이고 덥다. 근데 오, 저렇게 해놨구나. 아, 어휴, 어휴. 공연하는 걸 볼 수 있겠네. 어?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오긴 여러분들 뵈러 왔어, 사실은. <laughs> 어, 이런 자리를, 어, 처음, 처음 와봤지.
어머, 여기 말고도 지금 갈 데 많아요, 오늘. 아, 진짜요?
나는, 네, 그러면요.
어머, 반갑습니다. 너무 뵙고 싶었는데.
어. <laughs> 여러분들이 더 보고 싶어. <laughs> 네네네. 좋아하는 분들이니까 네. 동정이잖아, 느낌이. <laughs> 그게 어디야. 그래서 나도 참 조금, 조그맣지만 요 사진은 가져다녀. <laughs> 요 사진은 가져다닌다고. 요걸, 요걸로, 요걸로 거울 볼 때 지니고 다닌다고. 어, 근데 저렇게 화면을 그냥 공연 화면을 해놨네. 어. 에, 그래, 그래. 애기 같은 애기. 이런 할머니들은 안 쫓아다닐 거야, 이런데, 그지? <laughs> 내가 일 호일 거야. 나는 근데 늘 생각을 해. 아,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어. 그래서 그래, 이런 기회가 되면 부지런히 와서 보고 가야지. 이런 기분으로 온 거예요. 가만있어. 음료 디저트 뭐가 디저트 뭐가 있는지 하나 해볼까? 전체 특전 엽서스 뭐, 어, 이런 게 있구나. 두 가지 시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우, 이, 이, 아우, 힘들겠다 이러고 서서 다 있네, 여기. 예, 여기, 아, 여기 보면 있구나. 요거 하나 하고, 음, 주문 담기. 그러면 저거 하나, 차는 아메리카노 핫으로 해야 돼. 어, 그래. 어, 이러면은 천백오십 원 결제를 여기다 하나요? 이렇게 하나? 이게 결제인가요? 아닌가? 어떻게 하는 거지? 아유, 가르쳐줘야지. 이거, 이걸로.
저희 카드 여기 넣으시면 결제하기 누르고.
아, 이런 넣는 거야. 아, 처음이야, 처음. 별걸 다 해보네. 그러나 무슨 도전 정신 이런 것도 없지만은 이런 거 자꾸 해보려고 지금 그러니 오늘 여기서 시작할 줄 몰랐네. 어머, 고맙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세상에. 아유, 이쁘다. 별 표정을 다 갖다 놨네, 그냥. 아, 아우. <laughs>
선생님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너무 행복해하세요, 선생님.
<laughs> 네. 아니, 그냥 뭐 순간 좋은 건 좋은 거지 뭐. 아니, 사실은, 어, 굉장히 궁금했어요. 진짜 팬클럽 여러분들이 더 궁금해. 어, 이런 열정을 가지고.
엄마 생신이면 멀리 모여있던 가족들이 다 모이듯이 영웅시대가 이렇게 전국에서 모이는 거예요.
아.
언니고 동생이고.
그러니까 정말 좋은 일 하는 거야, 제가.
저는 얘 꿈 꿔서 어젯밤에.
어, 복권 사야 되는데.
아니, 이상하게 꿈을 자주 꿔요.
네.
근데 나오더니 팍 안아줘. 그래서 이렇게 안겨서 깼어.
아, 꿈에서라도 좀.
꿈이니까 뭐.
아니, 꿈이라도 아니 실제로도 만나셨잖아요.
<laughs> 대본을 봤어요?
네.
음, 그건 내가 비하인드 스토리니까 얘기해 줄게. 남 정말 애가 새벽 세 시가 돼서 전부 눈꺼풀이 이런데 꼭 나타나가지고 그 계단 다 이거 해주고 끝까지 방에 들어갈 때까지 아우 졸려 가. 나는 막 안쓰럽잖아. 너무너무 힘들었을 것 같고. 그런데도 아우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냥 그렇게 자불자불자불 얘기를 해주더라고.
너무 좋겠다.
그러나 봐. 아유 너무 재밌었어. 어, 커피는 조금 마셔야 돼.
선생님, 저희 아까 포토카드 들고 왔잖아요.
응.
이걸로 요즘에 같이 사진 찍는 게 유행이에요.
어, 이거 들고
자, 이, 이거 카드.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포토카드를 이렇게 들고 음식이랑 같이 찍는 거예요.
어.
이렇게.
아, 음식이랑 같이. 두 손으로 찍어도 되죠. 그런데 요거를 들어야 되니까.
네네네, 돼요.
야, 할머니 요 커피 먹는다. 이렇게. 어? 된 거야, 뭐야? 아유, 됐어. 어려워. 아이고, 나 가지고 있으면 되지.
잘 찍었대요.
너무 잘 찍으셨는데요?
아유.
선생님 또 저기서 뭐 하는 이벤트가 있대요.
뭐가?
이렇게 뽑는 거, 이렇게 긁는 거 있어요. 복권 긁는 것처럼 이렇게 긁는 이 등 하면 막 이렇게
오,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아유, 또 무슨 이런 걸 또 해. 이거
안녕하세요.
돈 내고 사는 거 아니야?
복권이에요, 복권.
뽑기예요, 뽑기.
네.
아, 날 가져가는 거야?
네, 하나 드려요.
어. 저런 사진 줘?
네, 요거 요게 요게 사 등.
어, 그렇구나.
어, 요게 요게 사 등 포스터예요.
어디 숨어 피나? 아유, 그런 대로 긁어봐야지. 이거 어떻게 해. 아유, 그럼 안경을 벗고 최선을 다해야지.
일 등, 일 등.
뭐야, 이게?
오 등이에요. 오 등 여기 삼
아유, 됐어, 됐어. 아이씨. 아우, 약 올라서 안 되겠다. 하나만 더 긁어볼게. 아, 약 올라. 에이, 뭐 일 등 안 나오면 어때? 또 오 등이네, 또 오 등. 이게 왜 오 등만 이렇게 많이 해놨어? 아유.
이천 원.
내가 노름, 노름하는 끼가 있어가지고. 또 오등이야? 진짜네. 왜 이렇게 오등만 많어? 왜 이렇게 오등을 많이 해놨어? 아유, 속상해. 하나 더 먹어.
선생님, 돈 내고, 돈 내고, 돈 내고, 돈.
<laughs> 이게, 아이, 아이, 에이. 또 오등이야? 사 등이야, 사 등. 아, 그거 좋다, 그거. 그래, 됐어. 그래도 그거랑 또 어디야. 그거 좋아, 그게. 응. 이게 아티스트 같고, 야, 멋있다, 야. 응, 너무 좋다. 아니야, 오 등 또 나온 거 하나는 왜 더 안 줘? 죄송합니다. 아, 그럼 내가, 내가 셈이 얼마나 빠른데. 아유, 더워. 어, 오 등으로 많이 탄 것도 의미가 있으니까 가서 거기 아주머니들 다 놀아줘야지. 거기 영웅시대 아주머니들이 이런데 못 오는 분들도 많더라고. 그, 저,
선생님 선물 드린대, 선물.
아유, 무슨 선물이 이렇게 자꾸 와. 아, 이건 또 신사복이 온 선물이네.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이게? 어머, 그래요? 이거? 어.
그 이거는 핸드폰에 가져도 되면 노래 나오거든요.
어머, 이거는 코하고 콧줄기가 붙었네.
선생님 또, 또 선물 들어왔어, 또.
아유, 이거 웬일이야, 또. 어.
선물이 너무 많이 들어오네.
아우, 이거 너무 이쁘다, 또.
같이 받은 같은
아, 요거, 요거 다 그냥.
선생님 이런 것도 어디에다 달고 다녀. 집, 집, 집 열쇠다.
아유, 그만해. 아유, 그렇게까지는 아니요.
아, 아니, 아니, 선생님, 오늘 선생님 선물 진짜 많이 갖고 가시네.
아유, 재산이 늘었어, 아주 그냥.
재산이 늘었어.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음, 아, 이런데 좀 나와서 좀 여러분들을 봐야겠다. 언제 보겠어. 그래서 마지막이 될지 모른다 하는 생각으로 늘 다녀요. 아니, 그거 보는 거는 그렇지. 이렇게 쑤시고 다닐 수 있는 게 못 되니까. 근데 오늘 이 기회도 이 친구들이 좀 이런 게 있었는데 내가 오히려 어우, 이건 내년으로 미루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날짜 오늘까지야? 그럼 뭐 가야지. 그러고 와요. 야, 오늘 원 플러스네. 원 플러스. <laughs> 너무 궁금했었거든. 내가 좋아하는, 어, 사람을 이렇게 또 다 같이 좋아하면서 공유하는 사람들이 열의와 정성을 다 봐서 아주 좋았어.
저는 아까 그 뽑기 했던 거 일 등 못 했잖아요.
음.
아쉬워하셔서 제가 선물로 집에다 걸어드리네.
<laughs> 어? 아유, 그렇게 뭘 아쉬워하기는 뭐 그냥 다 받았는데 또 아우, 이건 또 웬일이야 이거.
선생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해요. 응, 나가지.